존경하는 충남 도민 여러분, 김태흠입니다. 오늘 충남 해양수산의 새로운 비전을 여러분들과 함께 선언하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기후변화 위기 속에서 전 세계는 블루 이코노미를 통해 해답을 찾고 있습니다. 미국은 해양 운송과 생태, 관광에 집중하며 전략을 실행하고, 영국과 일본은 첨단 해양 과학기술로 물류와 신산업을 선도하며 새로운 경제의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AI 등 혁신 기술을 기반으로 해양 산업을 고도화하고 있고, 해양 생태복원, 해양 바이오, 해양 레저 관광, 해양 에너지 등 특화 전략으로 지속 가능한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충남도 새로운 도약을 해야 할 때입니다. 충남은 지금 기후변화, 해양 쓰레기 문제, 수산자원 감소 등 환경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부족한 항만 인프라와 첨단 기술 경쟁 속에서 해양수산의 미래를 준비를 해야 할 중대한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도전 과제를 바탕으로 충남이 나아가야 할 50년, 100년의 비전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충남 해양수산 비전을 미래를 품은 바다, 블루엔진 충남으로 정하고, 이를 실현하기 위해 건강한 바다, 살고 싶은 바다, 희망의 바다라는 3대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또한 5대 전략과 15개의 핵심 추진 과제를 만들었습니다. 첫째, 생명의 바다입니다. 바다숲 확대와 갯벌 생태계 보존 등을 통해 우리 충남이 블루카본 실현의 선구자가 되겠습니다. 둘째, 경제의 바다입니다. 충남하면 스마트 양식이라고 할 정도로 당진 등 간척지를 활용해 스마트 양식의 중심지로 우뚝 세우겠습니다.
셋째, 역동의 바다입니다. K골드코스트를 완성해 멕시코 칸쿤에 버금가는 세계적인 휴양 관광지로 육성하겠습니다. 넷째, 혁신의 바다입니다. 해양 바이오 산업화 지원센터 등을 통해 서천을 해양 바이오의 메카로 키우겠습니다. 다섯째, 미래의 바다입니다. 수소, 해상풍력, 항만 등 차별화된 항만을 통해 미래 항만의 새로운 지평을 열겠습니다. 이 전략들은 2035년까지 구체적인 계획과 예산으로 세분화를 했습니다. 생명의 바다를 실현하기 위해 서해안 해양 생명 자원을 활용한 세계 최고의 블루카본 생태계를 조성하겠습니다. 탄소를 흡수하고 대체 연료와 신재생 에너지를 통해 지속 가능한 미래를 앞장서 만들어 가겠습니다. 가로림만을 국가해양생태공원으로 조성하고 홍성호 등 연안 담수호를 복원과 갯벌 재생해 2035년까지 총 9,868억 원을 투자해 서해안의 가치를 세계적인 수준으로 끌어올리겠습니다. 깨끗한 바다를 만들겠습니다. 해양 쓰레기 제로화를 통해 후손들에게 청정한 바다를 물려주겠습니다. 경제의 바다를 실현하기 위해 2035년까지 3,601억 원을 투자해 충남을 스마트 양식의 중심지로 키우고 어촌과 어항 공간을 새롭게 혁신하겠습니다. 수산물 유통과 소비에 첨단 기술을 접목하고 충남형 수산식품 클러스터를 조성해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겠습니다. 수출 기반을 강화해 충남 수산업의 경쟁력을 세계로 확장하겠습니다. 2035년까지 1조 1,045억 원을 들여서 어촌 주거 환경을 개선하고 국토의 효율적 관리를 선도하겠습니다. 어업, 어촌을 재구조화하고 시스템을 개혁해 청년과 신혼부부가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는 돈이 되는 바다 생활권을 만들어 어업, 어촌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겠습니다.
역동의 바다를 만들기 위해 2035년까지 5조 4,693억 원을 투자해 서해안 K 골드코스트를 세계적인 해양 관광지로 완성을 하고 보령 복합 해양레저 관광도시와 안면도를 누구나 찾고 싶은 서해안의 중심지로 만들겠습니다. 마리나와 크루즈 관광을 활성화하여 섬과 섬을 잇는 요트와 크루즈 관광은 충남 서해안의 새로운 일상이 될 것입니다. 혁신의 바다를 실현하기 위해 충남을 해양 바이오의 메카로 만들겠습니다. 서천 해양바이오 산업화 지원센터를 기반으로 첨단 해양과학기술 역량을 키우고 유망기업과 인재를 육성하겠습니다. 해양치유, 미세조류 등 해양 생명 자원을 활용한 해양 바이오와 첨단 해양과학기술 특화기관을 유치해 충남을 미래 해양산업의 중심지로 도약시키겠습니다. 미래의 바다를 실현하기 위해 충남의 강점을 활용한 수소, 해상풍력 특화 항만을 조성하고 탄소중립 항만의 선도 모델로 자리 잡겠습니다. 트라이포트 아산항 개발, 대산항 국제크루즈 부두 조성, 당진항 배후단지를 구축하고 충남지방해양수산청을 설립해 항만 기능을 대폭 강화하겠습니다. 또한 서해 관할구역 재조정을 통해 항만 주도권을 확실히 확보하겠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을 통해 민선 8기인 2026년까지 1조 2,559억 원을, 2035년까지 총 13조 6,343억 원을 투입해 충남 해양수산의 미래를 설계하고 반드시 실현하겠습니다. 2035년 충남의 바다는 어업 총 생산량 연 21만 톤, 수산물 수출 3억 달러, 어가소득 연 8,200만 원, 항만 물동량 6억 톤을 달성하며 해양경제의 새로운 지도를 그릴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바꿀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깨끗한 서해에서 뛰노는 아이들, 만선의 기쁨을 안고 돌아오는 어부들, 물살을 가르는 요트와 미래 항만을 실현하는 충남의 서해의 모습을 말입니다. 미래를 품은 바다, 블루엔진 충남, 오늘 선언한 비전을 여러분과 함께 행동으로 옮기고 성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생명의 바다 눌러주십시오. 우리 충남의 바다는 더 건강해질 것입니다. 이어서 경제의 바다 눌러주세요. 경제의 바다, 우리 충남의 바다는 더 많은 소득을 창출할 것입니다. 이어서 역동하는 바다, 역동의 바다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충남의 바다는 더욱 활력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혁신의 바다를 꿈꿉니다. 혁신의 바다 눌러주십시오. 우리 충남의 바다는 대한민국의 경제를 책임질 것입니다. 이어서 미래의 바다를 꿈꿔봅니다. 미래의 바다 눌러주십시오. 미래를 품은 바다, 블루엔진 충남!